자, 그러면 여기까지 하고 나서 cross validation 하자. 좋습니다. Testing training set과 testing set을 이런 식으로 나눈다 라는 것까지 우리가 어, 됐죠. Training과 testing set을 이런 식으로 나눈다까지 됐는데, 근데 좋습니다. Testing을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Testing을 어떻게 해야 뭔가 어, classification 하겠죠. 아니면 regression을 하겠죠. 해서 예를 들면 classification이라고 제가 이제 한정을 지어가지고 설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Classification 한다고 하면 다양한 measure들이 있습니다. 이 정, 얼마만큼 잘 동작하는지 재는 다양한 measure들이 있는데 그것들이 때때마다 중요도가 다르게 쓰인다는 겁니다. 그래서 다양한 그런 measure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사실은 이제 bias 트레 bias와 variance를 실제 현실에서는 구하기가 상당히 어렵죠. 첫 번째로는 어, target function, true function 모르, 모르지 않습니까? 그다음 두 번째로는 average hypothesis를 계산할 만큼 많은 infinite number of sampling도 어쨌든 되지 않죠. 그래서 우리는 bias variance로 대표되는 에러 어, 값을 우리가 만들어낼 수는 없습니다. 계산할 수는 없습니다. 대신에 우리는 다른 measure를 쓰자는 겁니다. 대신 다른 measure, 어떤 measure를 쓰냐면은 요 그 사람들이 흔히 말하는 accuracy라는 걸 쓰기도 하고 precision recall을 쓰고 그다음 precision recall을 합쳐가지고 F measure라는 것을 쓰기도 하고 혹은 ROC curve라는 걸 쓰기도 하고 다양한 방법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classification을 한다고 했을 경우에 우리 true false에 대해서 classification 한 문제로 우리 간략화해가지고 생각을 해봅시다. 이렇게 간략하게 생각을 해보면 네 가지 케이스, 네 가지 발생할 수 있는 케이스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binary classifier일 경우에 이렇다는 겁니다. 실제 value는 true 혹은 false인 상황에서 우리가 estimated 된 value, 그러니까 우리가 classification 한 결과는 positive, negative 이렇게 나오는 그런 결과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실제 true인 상황에서 우리가 positive하게 주면 true positive로 아다에 딱 맞았다, 딱 맞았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어, 실제가 false인데 우리가 negative 값을 나오면 딱 맞았다라고 해가지고 뭐 true negative 이렇게 판단을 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은 실제로는 false인데 우리는 positive라고 판정을 해가지고 true로 이렇게 내보는, 내보는 경우, 그런 경우에 이런 에러가 발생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어, 현실에서는 true인데 현실에서는 true인데 근데 negative하게 우리가 classifier가 동작을 해가지고 요런 에러를 발생시킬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어, 에러, 이런 다, 이런 어, 두 가지 다른 종류의 에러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 두 가지 다른 종류의 에러가 어, 우리 쓰이는 어, 어플리케이션에 따라서 중요도가 조금 다르다는 겁니다. 자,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자, 우리가 classifier를 만든다고 생각해 봅시다. Classifier 만드는데 binary classifier인데 뭐냐 하면은 첫 번째로 우리가 만들 건 스팸 필터링이고요. 두 번째 만들 건 뭐냐면은 스팸 필터링이고 두 번째 만들 거는 CRM 뭐 customer relation manage 하는 뭐 뭔가 VIP 고객을 찾는 VIP 고객을 찾는 그런 classifier를 만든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래서 그렇게 했을 경우에 좀 사실은 좀 어, 어, 중요도가 이, 이, 이 재야 되는 measurement가 조금 달라집니다. 이렇게 용도에 따라서 스팸 필터 용도로 보면은 생각을 해봅시다. 자, 여러분들이 만약 대학원생이라고 가정을 해봅시다. 그리고 지도교수가 이메일을 보낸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지도교수님이 보내는 이메일을 여러분들이 놓치면 아, 안 되겠죠. 그래서 어, 지도교수님 이메일을 무조건 스팸 함, 스팸 메일함으로 보내면 안 됩니다. 만약 우리 머신러닝 모델이 잘못 동작해가지고 교수님 이메일을 스팸함으로 보냈다. 그러면 그 다음날부터 스팸 필터링 그거 쓰는 사람 없어질 겁니다. 그렇게 했을 경우에는 우리에게 중요한 건, 여기서 우리에게 중요한 거는 뭐다? 예, 맞습니다. 스팸이라고 어, 딱 인지가 된 거는 무조건 스팸이어야 된다는 겁니다. 스팸으로 딱 인지가 된 거는 무조건 스팸이어야 됩니다. 만약 스팸이 안 걸러졌다, 스팸이 아직 임, 그 여러분들 받은 메일함에 있다 라고 하면 한두 건 정도는 사실은 그냥 사람이 보고 아, 이건 스팸이야, 스팸함으로 옮겨야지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즉 이게 만약 조금이라도 불확실하면 불확실하면 그러면은 이건 스팸 메일함으로 안 옮겼으면 좋겠다는 겁니다. 사실 모든 스팸을 다 걸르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일단 걸러진 스팸이라고 하면 그게 무조건 스팸이어야 된다는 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요 상황에서 한번 판단을 해볼까요? 우리가 실제 실제 어, 스팸이 실제 스팸이다라고 하는 것을 여기 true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실제 스팸이다라고 했을 경우에 어, 우리 classifier가 negative라고 얘기를 했다는 건 어떤 내용, 내용이 되겠습니까? 스팸 메일인데 아직 받은 메일함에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어, 우리가 요 케이스는 어떻습니까? 우리가 이건 스팸이 아니에요. 지도 교수님 이메일이에요. 근데 스팸이라고 판정을 했다. 지도 교수님 이메일인데 스팸이라고 판정을 했다. 그러면은 요 에러가 발생한 것이죠. 이 false positive 에러가 발생한 것이죠. False positive 에러가 발생하면 어떻게 된다는 겁니까? 에, 이러면은 스팸 필터 이제 사람들이 안 쓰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뭐 우리가 사실 수작업으로 몇 개 스팸 몇 개 남아있는 거 받은 메일함에 남아있는 거 옮겨줄 수 있잖아요. 요 에러는 우리가 그냥 이해하고 넘어갈 수 있는데 요 에러 발생하면 절대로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재야 되는 에러, 재, 그 measure를 해야 되는 에러는 어디에 집중을 해야겠습니까? 당연히 이 에러를 counting하고 이걸 줄이려고 노력하고 그런데 훨씬 더 중요한 것이 아, 중요한 노력을 해야 될 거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 연두색으로 되어 있는 요 박스에 대한 measurement가 중요하겠다라고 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게 바로 뭐냐면 여기서 얘기하는 precision이라는 겁니다. Precision이라는 것이고 이 precision이 높아야지 spam filtering은 좋다. 반대쪽으로 요 보라색으로 되어 있는 것은 리콜이라고 부르는 그런 리콜이라고 부르는 그런 measurement입니다. 리콜이 어, 높은 게 당연히 좋죠. 리콜이 높은 게 당연히 좋은데 근데 리콜 만약 precision을 갉아먹으면서까지 어, 억지로 리콜을 높일 필요는 없겠다라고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Precision이 높은 precision은 백 퍼센트가 돼야 된다라는 게 spam filtering의 선결 요건이 되는 것이죠. 자, 우리 반대로 생각을 해봅시다. 해서 어, CRM, Customer Relation Management 하는 그런 뭐 인공지능을 만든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우리 카드사 정보를 다 모아가지고 그 중에서 돈 많이 쓸 것 같은 VIP 고객들만 우리가 classifier로 어, 찾아내서 우리가 뭐 상품 전단도 보내고 뭐 혜택도 주고 그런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렇게 했을 경우에는 우리가 뭐가 중요합니까? 뭐 만 명의 customer가 있을 경우에 한 명 정도가 진짜 브이브이아이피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러면 만 명 중에 한 명 찾는 거 상당히 어렵겠지요. 만 명 중에 한 명만 딱 찾아내는 거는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느냐? 어, 만 명 중에 백 명을 찍으라고 하는 겁니다. 백 명이 찍으면 구십구 명은 잘못 찍은 거겠죠. 구십구 명은 어떤 내용이 되겠습니까? 얘는 V, 브이아이피라고 예상을 했지만 얘는 브이아이피라고 예상을 했지만 실제로는 브이아이피가 아닌 이런 구십구 명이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우리는 무조건 누구는 절대로 놓치면 안 된다. 아, 맞습니다. 이 한 명, 맞습니다. 이 한 명은 절대로 놓치면은 안 되겠다. 만약에 얘는 브이브이아이피인데 얘는 브이브이아이피인데 근데 그게 우리 어, classifier가 얘는 브이브이아이피가 아닐 것 같아 라고 이런 에러가 발생하면 그건 CRM tool로서는 망, 빵점이다 라고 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여기 있는 false 어, spam filtering에서 중요했던 false positive를 줄이려고 노력하는 노력보다 이 CRM tool 같은 경우에는 뭐가 중요하겠습니까? False negative를 줄이려고 하는 그 노력이 중요할 겁니다.
그러면 여기로 돌아와서 이번에 뭐가 중요하다는 겁니까? 예, 맞습니다. 이 리콜이 중요하게 된다는 겁니다. 리콜이 무조건 백 퍼센트가 돼야지 어, CRM tool로서 좋고 근, 뭐 precision은 당연히 높으면 좋죠. Precision은 당연히 높으면 좋은데 근데 뭐 엑스트라로 몇 명한테 브이브이아이피가 실제로는 아니지만 우리 모델에 의해서 브이브이아이피로 어, 판정이 된 사람한테 몇 명에 대해서는 우리가 얼마든지 뭐 어, VVIP 한 명에 대한 리콜을 착 높이기 위해 가지고 엑스트라 사람들에게 사실 맞지 않은데 판정이 우리 classifier에서 판정이 그렇게 되는 사람들에게 엑스트라 노력은 할 수 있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리콜이 중요해지고 precision은 뭐 높으면 좋은데 우리의 첫 번째 타겟은 아니다. 어, 우리의 목표물은 아니다 라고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precision recall을 재는 방법에 대해서 우리가 배워봤죠. Precision recall 두 개의 다른 measure지 않습니까? 이거를 합쳐서 생각은 해볼 수 없을까요? 라는 질문이 나올 수 있습니다. 당연히 합쳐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게 바로 F measure가 되겠습니다. 어, precision recall이 사실 아직까지도 많이 쓰이고 있는 방법이긴 하지만 그보다도 F measure는 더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precision recall은 종류에 따라 가지고 종류에 따라서 우리가 중요한 어플, application domain에 따라서 필요하면 이거를 계산을 해줘야 되는 그 내용이 되겠습니다. 근데 F measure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계산이 되냐면은 요렇게 어, 정의가 되게끔 되어 있습니다. 에프비 measure라고 이렇게 한번 얘기를 해봤습니다. 에프비 measure는 어떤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냐면 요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B라고 하는 거는 예를 들면 에프원 measure다 라고 하면은 어, 여기다 일, 일을 대입하면 어떻게 됩니까? 이 곱하기 precision 곱하기 리콜 나누기 어, precision 플러스 리콜, 뭐 요런 에프원 measure 요런 식으로 어, 되겠죠. 이거는 어떤 거냐면은 precision과 recall이 아무런 차이점 없이 동일한 레벨에서 이 두 개의 measure를 합쳐보는 그런 measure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precision과 recall 어느 정도 다 동일한 중요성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렇게 계산을 하는 것이죠. 근데 우리 spam filtering은 뭐가 중요하다 했습니까? Spam filtering 같은 경우에는 false positive를 줄이는 게 중요하다고 했죠. 그 다음에 CRM 같은 경우는 뭐가 중요하다고 했습니까? 아, 예, 맞습니다. False negative를 줄이는 게 어, 중요하다고 했죠. 그러면은 거기에 맞춰가지고 precision recall의 중요성도 달라지지 않았습니까? F measure는 그렇게 adjust를 할 수 없나요? 에프원만 쓸 수 있나요? 아니라는 겁니다. 에프 영 점 오, 에프투도 얼마든지 쓸 수 있는 measurement가 되겠습니다. 여기 B라고 되어 있는데 영 점 오를 넣거나 아니면 이를 넣거나 이렇게 해가지고 이 precision을 중시하거나 리콜을 중시하는 그런 형태의 measure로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에프투 같은 경우에는 뭐가 중요하다? 리콜이 중요하게끔 이렇게 weighting을 주고 있고 에프 영 점 오 같은 경우에는 precision이 중요하게끔 이렇게 weighting을 줘가지고 우리가 precision과 recall이 통합된 하나의 measure로 잴 수가 있겠다라고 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제가 어, 어떤 거에 대해 설명을 드렸냐면은 bias variance trade-off의 empirical 한 어, 실험을 잠깐 보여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 bias variance trade-off에 대한 empirical 실험을 잠깐 보여드리면서 이 infinite sampling을 하는 게 중요하겠다 라고 하는 내용을 얘기를 했습니다. Average hypothesis를 계산을 해야 되니까요. 근데 어, 이 infinite sampling이 안 되지 않습니까? 현실에서는 안 되는 것이죠. 그래서 어, 사람들이 어떻게 한다? 예, n-fold cross validation하고 그것의 extreme case가 뭐였습니까? Leave one out cross validation이 되겠습니다. 그렇게 하고 이제 이 cross validation의 dataset을 generation하는 testing하기 위한 데이, dataset을 generation하는 것은 그렇게 하고 실제 계산하는 measurement는 어떤 것들이 있다? 예, accuracy도 있지만 precision, recall, F measure 어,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소개시켜 소개해드리진 않았지만 ROC curve 같은 것들도 있고요. 아니면 다른 많은 다양한 measure들도 있습니다. 예, 여기까지 얘기를 하고 우리 다음 시간에는 어떻게 하면 기 있는 모델을 활용해 가지고 좀 컴플렉스한 모델이지만 좀 stable하게 만들 수 있을까? 그거를 해주는 테크닉이 바로 regularization인데 그 regularization 방법에 대해서 우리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